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오늘은 육 일차 게임을 진행하면서 티엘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생각해봤습니다. 저도 직장인이다 보니 평일에는 회사에서 퇴근 후에 게임을 아이들 케어를 하고 나서 자기 전까지 잠시 게임을 즐기고 있고, 대부분의 분들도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 그동안 정말 할 게임이 없었고 모바일 게임 일색이어서 클래식한 힐러들과 각종 직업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이런 엠엠오를 기다렸던 사람으로서 티엘이 단지 엔씨라서가 아니라 분명 잘못된 부분도 많지만 억까당하는 부분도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이 게임이 좀 더 개선이 되어서 지금 재미있게 즐기는 사람들과 엔씨라는 이름표와 억까 등으로 인해서 접할 기회를 놓치고 있는 분들이 한 번쯤은 같이 즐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일단 많은 잔-, 단점들이 이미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고, 그 중에서 작은 패치로 해결된 문제들도 있을 것이고, 이미 메모리 누수되는 부분 등 많이 해결돼서 이제 렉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삼십 렙 이후 인던이 나오면서부터 피브이이 영역이 좀 더 재미있어졌고 꽤 아이템도 잘 들어와서 이거 엔씨 맞아? 라는 생각과 예전 mmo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모험적인 요소로 퀘스트를 깨면서 산 꼭대기도 가보고 섬에도 가보고 그리고 땅굴에도 들어가보고 미니게임 같은 요소도 즐겨볼 수 있는, 사냥뿐 아니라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었던 만큼 이제부터 이야기할 네 가지 이것만 제대로 반영된다면 정말 티엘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제가 오전에 작성해놨던 공식 홈페이지 티엘에게 말한다 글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글을 오전에 적었었는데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네 가지 요것만 딱 해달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마우스 이동 및 엔피씨나 몬스터 대상 더블 클릭 적용. 이것들이 좀 문제가 뭐였냐면, 어, 예전 뭐 알피지, mmorpg 했던 분들 경우에는, 어, 마우스로 바닥을 찍어서 이동하고 마우스로 피하면서 몬스터한테 공격도 하고 이렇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 방향키를 쓰면서 하다 보니까, 그리고 몬스터를 클릭하더라도 공격이 안 되죠. 그러니까 좀 이런 부분이 뭔가 좀 적응도 안 되고 이상하고 컨트롤하기 좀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하다가 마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걸로 인해서 다른 부분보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개선돼서 현재와 같이 클래식 모드에서는 방향키로 이동도 하되 마우스로 바닥을 찍으면 그걸로도 이동도 되고, 그 다음에 몬스터를 더블 클릭하면, 어, 기본 공격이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엔피씨를 더블 클릭하면 F키를 눌리는 기능과 똑같은 부분이 된다고 하면 컨트롤이 어려워서 뭐 이런 좀 적응이 안 돼서 이랬던 분들이 다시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거래 활성화를 위한 화폐 일원화입니다. 기본적으로 거래가 활성화돼야 사람들이 게임을 많이 하고 그래야 게임이 살 수 있습니다. 그게 게임상 거래든 아이템 거래 사이트를 통한 거래든 거래가 많이 되어야 게임이 흥하고 그래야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합니다. 근데 현재 이 게임에서는 파밍을 해도 팔 수가 없어요. 왜? 루센트를 사야 하니까요. 그래서 루센트를 산 사람한테만 팔아야 되니까 일부 루센트를 어 우리가 말하는 현질하는 사람들만 살 수 있고 그 사람들이 필요한 것만 사다 보니까 대부분의 거래소에 판매가 되는 것들이 거래가 안 되고 어 계속 그대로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거래소가 활성화 안 되면 당연히 게임 내에서 경제활동이 안 되고 그러면 게임에 대한 흥미라든지 이런 것들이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거래소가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아이템 거래 사이트에서 이런 것들이 거래가 많이 돼야 그만큼 사람들이 활발하게 게임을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첫 번째로서는 거래소는 모두 솔란트로 거래를 해야 된다. 현재는 지금 루센트로 거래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크죠. 그래서 루센트로 거래를 하게 되면 돈 있는 사람만 거래를 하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거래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솔란트로 거래를 하게 한다. 그래서 무료 재화를 거래를 해야 거래가 활성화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세율을 인정한다. 어, 지금 현재 일에서 오 퍼센트인데 뭐 좀 더 확장한다 해도 십 퍼센트까지도 뭐 가능할 것 같다. 그래서 다른 게임에서도 보면 실제 십 퍼센트 적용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 뭐 민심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있다 보니까 좀 작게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오 퍼센트 내에서 결정을 한다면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단지 회사에서 가져가는 수수료 이십 퍼센트는 없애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수수료 이십 퍼센트 때문에 반감이 생기고, 봐, 역시 엔씨잖아. 어쨌든 돈을 가져가네. 이중과세를 하네. 이렇게 돼서 점, 더 거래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내가 팔았는데 오 퍼센트 떼어서 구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랑 이십오 퍼센트가 떼어가지고 칠십오 퍼센트만 가져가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만큼 당연히 더 붙었을 거라 생각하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내가 저거 이십 퍼센트만큼 더 내주고 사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없어져야 거래가 활성화될 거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루센트로 솔란트를 구매할 수 있는 환전소를 만들어라. 지금 보면 루센트를, 아니, 솔란트를 자꾸 팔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많은 부분이 보이지 않는데 지금 뭐 삼십 레벨 달성했을 때 뭐 십만 솔란트인가 끼워주고 구천구백 원 팔고, 그 다음에 지금 또 그 어, 오십 렙을 달성하면 백만 솔란트를 뭐 서비스로 주는 그런 상품, 오만 원짜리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아직까지는 뭐 일회성으로 그 한 번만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긴 하지만, 결국 그런 것들이, 어, 사게 되면 그 솔란트를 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에 의해서, 어, 게임이, 어, pay to win으로 변질될 수 있다. 물론 지금 뭐 한두 번 파는 거 갖고 큰 문제가 안 되겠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재미 붙여서 계속 판다 그러면, 어, 이 게임은 망하는 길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솔란트로 거래를 할 수 있게 하는 대신 환전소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유저들끼리 교환하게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개인들끼리 솔란트가 남는 유저는 솔란트를, 어, 그 환전소에다가 나는 얼마에 팔겠다, 얼마당 얼마에 팔겠다. 지금 우리 환율 체계하고 똑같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솔란트가 필요한 사람은 루센트를 이때 엔씨에서 사는 거죠. 루센트를 사서 내가 원하는 솔란트로 그 바꾸는 거죠. 이때는, 어, 엔씨도 약 오 퍼센트 정도 뭐 이렇게 수수료를 받아간다면 엔씨는 루센트도 팔고, 아까 뭐 솔란트 백, 백만 끼워주기 위해서 한 번 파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 간의 거래를 많이 유도하게 하고, 거기에다가 루센트를 파는 게 오히려 더 많은 루센트를 팔 수 있어요. 엔씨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욕도 안 먹고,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 정도 챙겨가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지금 판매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판매를 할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반감도 적고, 결국에는, 어, 이런 경제, 게임 내 경제활동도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죠. 솔란트를 엔씨, 엔씨가 팔지 말고 환전소를 만들어서 유저가 솔란트를 팔게 하, 팔게 하는, 그렇게 하고 그걸 사기 위해서 루센트를 사게 만들게, 그렇게 유도를 해서 만들어라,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 솔란트가 지금 정도밖에 없으면 화, 환전소도 안 돌아갈 거예요. 왜? 물약 사기도 바쁜데 무슨 환전할 그 여유 있는 솔란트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보다 좀 더 여유 있게 솔란트 드랍률을 상향시켜서 결국에는 그 조금씩 남는 것들이 환전소에 나오게 해서 이런 거래들이 활성화되고, 여기서 교환한 솔란트를 가지고 거래소에서, 어, 거래가 이루어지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 계속적으로 선순환이 되어서, 어, 거래소가 활성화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루센트를 구매한 사람은 그러면 살 게 있어야 되겠죠. 지금 샵에서는 루센트로 구매할 수 있는 품목이, 어, 얼마나 있는지 제가 지금 확인은 아직 안 해봤는데, 어, 일단은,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루센트로 구매할 수 있는 품목을 늘려라. 제가 말하는 거는 현재의 과금에서 더 많은 과금을 늘리라는 게 아니라 현재 판매하고 있는 용품 중에서 현금으로 살 수 있는 용품 중 일부를 루센트로 바꾸라는 거죠. 그러면 루센트가 없는 사람은 루센트를 사서 현금으로 구매를, 아, 현금으로 루센트를 사서 제품을 구매를 할 거고, 어, 루센트가 미리 사놓은 사람들은, 아니면 아까 그 환전소를 통해서 루센트를 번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꾸미기 아이템을 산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사겠죠. 그러면 당연히 그런 용도라는 것들이 선순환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거래소나 이런 것들이 더 활성화되고, 어, 지를 사람은 또 루센트를 더 지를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유저들도 좋고 엔씨 차원에서 회사의 이익에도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뭐 물론 배틀 패스는 구독용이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성장 패스 같은 경우에는 오십 렙까지 달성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만렙은 뭐 몇 달은 유지될 테니까 당분간은 뭐 사 주에 어, 만 구천팔백 원, 그러니까 약 이만 원 정도의, 어, 구-, 배틀 패스만 구독용으로, 어, 현금으로 살 수 있게 하고, 나머지는, 어, 나머지 꾸미기나 뭐 이런 상품들은 솔란트로, 아, 루센트로 바꿔가지고, 어, 그것을 좀 활성화될 수 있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티 분배 시스템, 레이드 분배 시스템을 만들어라 이건데, 파티 내에서 좋은 아이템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분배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길드에서는 진짜 좋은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파티나 뭐 레이드나 뭐 이런 것에서 나온 거에 대해서 길드에서 분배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것들을 파티 사냥에도 적용을 해라. 근데 모든 제품에 하면은 그것도 좀, 어, 그 뭐 이것까지 해야 돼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일반 희귀 아이템은 이제부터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인던에서도 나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은 뭐 그냥 먹은 사람이 가져가고, 어, 영웅급 이상 아이템이 나왔을 때는 파티 내에서 분배를 해서 뭐 누군가가 솔란트 얼마에 사겠다 이렇게 하면 그게 자동 분배가 된다든지, 뭐 더 나아가서 그게 뭐 공매 개념까지 가가지고 뭐 개인 거래가 있다면 누구한테 해서, 어, 외부에 팔고 그걸 내부에 분배한다든지 이럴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까지 어렵더라도 일단은 내부적으로 파티 내부에서 분배할 수 있는 시스템, 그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레이드의 경우에서는 지역별 보스야 뭐 나중에 영지들이 더 많아지고 하다 보면 동시에 여러 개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분산될 테니까 조금 문제는 좀 덜하겠지만, 어, 아크보스처럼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경우에는 파티를 뭐 연합 파티를 구성해서 열, 현재 육 인 파티니까 육 인 파티의 파티장들한테 다 초대를 해서 연합 파티를 구성해서 연합 파티가 레이드를 잡았을 때 그 레이드 전체 구성원들에게 어, 분배, 길드 분배처럼 분배 시스템을 통해서, 어, 누군가 재화를 사고 그 산 금액을 전체적으로 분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위, 그 아까 지금까지 말한 분배 시스템을 만들더라도 개인 거래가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그 많은 거래들이 이루어질 텐데, 뭐 그런 개인 거래가 뭐 힘들다고 하면 그런 드랍품들이나 이런 것들이 분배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레이드 드랍품인데요. 레이드 현재 드랍을 하게 되면 음, 아이템 대부분 몇 개 안 나오고 그냥 다 대부분 들어가게 되고, 영웅급 아이템만 어, 직접 주워야지만 그 주, 주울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가장 기여도가 높은 사람이다 보니까 나머지 뭐 한 백 명이 레이드를 했다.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정말 그 레이드 열심히 하고 아무 보상도 못 받고 그냥 집에 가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몇 번은 가겠죠. 근데 그 뒤부터는 어차피 나 가도 뭐 아이템도 못 먹을 텐데 내가 레이드 왜 가? 이렇게 되겠죠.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다고요. 레이드에서 아이템 백 명, 이백 명씩 레이드 가서 아이템 한 시간씩 레이드 해가, 한 시간, 두 시간씩 레이드 해가지고 아이템 먹고, 그러면 그 아이템을 서버 전체 사람들한테 공매도를 하고, 그래서 그 공매도에서 나온 금액을 전체 사람들한테, 어, 분배해주고, 그런 과정에서 기다림이 있겠지만 그 기다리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하는 그런 여유도 있고 아주 재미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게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가가지고 막 쳤는데 누구는 먹고 나머지 사람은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고, 이런 게 참 결국에는 레이드를 활성화시키지 못한다. 결국 우리가 이 게임에서는 피브이피와 피브이이를 논했는데 피브이이의 제일 정점에 있는 레이드가 활성화 안 된다면 이 게임은 망하게 되는 거죠. 결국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과 같이 드랍되는 아이템은 기여도가 가장 높은 사람이 주워갈 수 있도록 하는 거는 맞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추가로, 어, 참가한 전체 인원들, 한 대라도 때리고 그 근처에 있는 전체 인원들에게는, 어, 당연히 그 랜덤 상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줘서 그 랜덤 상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기여도에 따라서 뭐 몇 등까지는 뭐 랜덤 상자를 뭐 두 개, 세 개씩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사람은 한 개씩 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까면 그 레이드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을, 어, 그 비율로 나눠 가지고, 어떤 거는 정말 낮은 비율이겠죠. 영웅 아이템 같은 경우 뭐 일 퍼센트 이내가 되겠죠. 그리고 또 어떤 아이템들 뭐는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아이템 확률을 정해서 그게 랜덤으로 나올 수 있게 한다고 하면, 어, 내가 많은 기여를 못 해가지고 드랍된 아이템은 못 얻지만 이 상자를 통해서 뭔가를 얻을 수 있다, 나도 대박을 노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어야 사람들이 레이드를 많이 오고 활성화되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파티 매칭 기능을 만들어줘라. 이거 엠엠오알피지고 당연히 지금 이 게임은 일반 솔로인과 다르게 힐러 계열도 있고 여러가지 직업들이 혼합을 해서 사냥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어, 파티 매칭 기능을 만들지 않아서 그냥 외치기를 해야 되는데, 외치기 몇 번 하다 보면 체금에 걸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별로 다들 반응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구할 때는 또 안 나타나고, 내가 또 어디 갔는데 또 누군가 구하고 있고, 이런 상황들이 자꾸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파티 매칭 기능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파티 매칭 기능이 단순히 인던뿐만이 아니라 뭐 내가 필드 레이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퀘스트를 깰 수도 있고, 아니면 어디서 사냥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말머리나 이런데 내가 어떤 용도로 하려고 모집한다 이런 식으로 적고, 또 제목에도 어떤 파티 구해요, 어떤 파티원 모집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파티원들을 모집해서 사냥을 한다면 좀 더 재미있고, 그 다음에 예전처럼 좀 하하호호 이야기도 하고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지금 뭐 솔, 물약 사고 이런데 뭐 좀 그 솔란트도 부족하다 이러는데, 파티 사냥을 하면 아무래도 쉽게 사냥을 할 수 있고 같은 시간에 좀 더 많은 어, 몬스터를 잡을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어, 물약 소모에 비해서 좀 더 많은 경험치 솔란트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파티 사냥이 활성화되면 좀 더 좋은 요소로 다가올 수 있다. 그리고 추가로 파티 사냥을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 메리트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전에 어, 리니지투 초창기 시절에는 파티 인원이 늘어나면 경험치와 이런 것들이 더 얻을 수 있는 솔란트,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는 아레나였죠. 이런 것들이 좀 더 늘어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풀 파티 만들어서 사냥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섯, 한 명이 늘어날 때 뭐 오 퍼센트 증가라고 한다고 하면 어, 풀파가 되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가 되겠죠. 그러면은 어, 동일 시간에 더 많은 몹을 잡을 거고, 예를 들어서 내가 혼자 한 마리 잡을 때 어, 여섯 마리를 만약에 잡을 수 있을 거고, 그렇게 따지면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추가 경험치와 솔란트를 얻을 수 있고, 물약도 덜 사용하고, 그러다 보면 솔란트를 좀 더 아끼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또 사람들과 만나서 같이 즐기면서 게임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엠엠오의 장점이 아닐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잘 지켜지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렇게 말해서 크게 네 가지가 개선이 된다고 하면 지금 아직 하지 않고 간보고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이거를 계속 해야 될까 말, 망설이는 분들, 그 다음에 조금 하다가 재미는 있는데 좀 그 이 네 가지 기능 중에서 한두 가지가 좀 크게 와닿, 가장 크게 와닿는 건 아마 거래소겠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의해서 게임을 중단했거나 하신, 하신 분들이 다시 돌아온다든지, 그렇게 돼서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렇게 돼서 아, 이게 좀 많이 바뀌었다, 엔씨가 바뀌었다 그래서 어, 이제는 할만하겠네 라는 소문과 함께 어, 그동안 안 했던, 신경도 안 쓰던 분들도 또 유입돼서 이 게임이 활성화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좀 더 활성화되고 이 게임이 좀 오래 하고 저도 재밌게 즐기고 싶으니까 어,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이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편지였나요? 그 편지에 보니까 파티 시스템은 좀 개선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는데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어, 나머지 부분, 다른 부분, 특히 마우스 이동, 그 다음에 파티 분배, 제일 중요한 거래소 부분은 제발 변경이 되어서 이 게임이 흥해서 제가 오랫동안 이 게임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좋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